오십일 번. 자, 부등식 이것을 푸시오. 자, 요거는 이제 코사인, 어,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니까요. 자, 이걸 각변환을 하면 사인으로 바뀌고요. 그죠? 어, 그리고 여기가 사사분면이니까 플러스, 그리고 요 이로 그냥 나눠줍시다. 이분의 루트 삼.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각변환하고 이로 나눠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이엑스니까요. 요거를 t로, 어, 요거를 t로 치환을 하면, 그냥 이엑스를 t로 치환을 하면, 자, 여기 x의 범위 있으니까, 자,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는 작다. 그래서 sin t 그래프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sin t 그래프가 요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갈 겁니다. 그죠? 자, 이분의 루트 삼이 이렇게 올 테니까요. 그죠? 이분의 루트 삼. 자, 여기랑 여기 이때의 어, 값을 쓰면 삼분의 파이. 자, 요때의 값을 쓰면 삼분의 이 파이. 되셨죠? 그러면 구간은 여기 비어있고 여기도, 여긴 색칠이네요. 그죠? 이 사이랑 여기 비어있고 여기 비어있으니까 요렇게 구간, 어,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거는 이엑스의 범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엑스가, 그죠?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분의 파이보다는 작다. 또는 자, 이엑스가 마찬가지로 삼분의 이 파이보다는 크고, 어, 이 파이보다는 작다. 였죠. 자, 그럼 이로 나눠서 답을 해주셔야 되겠죠. 또 이거 잘못해서 이로 안 나누고 그냥 답을 하는 경우가 없도록 합시다. 자, 그럼 여기는 삼분의 파이, 여기는 x, 요건 파이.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되겠네요. 오십이 번. 자, 로그 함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네요. 자, 요거는 이제 점근선이 x는 오니까 그려볼까요? 자, x는 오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되는 거는 이 밑으로 내려가서 얘가 삼분의 일, 밑이 삼분의 일이다. 그래서 감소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소한다. 이렇게. 그리고 x에다가 뭐 영을 대입 못하죠. <laughs> 여기 오니까. 그죠? 어, x가 영 될, 이게 영 되려면, 그죠? 여기가 구가 되면 되니까 x가 십사? 어, 그래서 이렇게 x축 딱 그리면 좀 더 많이 가야 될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x축 여기가 십사 이렇게 보시면 돼요. y축은 한참 이쪽에, y축은 한참 이쪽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줄 수 있겠다. 이죠? 그죠? x절편은 십사, 여기 십사 넣으면 삼에 구니까 이가 돼서 어, 영 되니까, 그죠? 계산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고요.
자, 정의역은 오보다 큰 거죠. 틀렸고요. 점근선은 사가 아니라 오죠. 틀렸고요. 자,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합니다. 맞네요. 자, 육 일은 대입해보면 되는 거죠. 육 대입하면은 여기가 일 돼서 영이 되거든요. 그 육, 이를 지나요. 틀렸고요. 자, 삼의 x가 아니라 요거 밑이 삼분의 일인 거죠. 평행이동하려면 밑이 삼분의 일이어야 된다. 틀렸다. 정답을 삼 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삼 번. 자, 요거는 그냥 계산. 자, 여기가 음, 다섯 제곱이니까 음수가 가능한 거죠. 어, 여기는 네 제곱이니까 여기가 괄호를 해서 이 십이 제곱 양수로 만들어주는 거죠. 요런 것도 좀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요거는 이제 다섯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꺼내서 마이너스 여기 다섯 제곱근의 삼의 십 제곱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더하기 요거는 그냥 네 제곱근의 요거는 어, 십이 제곱 하면 양수가 되니까, 그죠? 짝수 제곱하면 플러스 되니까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거를 이제 딱 꺼내주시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고요. 요거는 플러스 요거 꺼내주면 이의 세제곱 되겠죠. 요거는 어떤 식으로 약분하듯이 이, 요건 약분하듯이 요건 삼 요렇게, 그죠? 어, 그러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십사 번. 어, 곡선 이것을 직선 y는 x에 대칭 이동한 후 어쩌고저쩌고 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 여기 보면은 y는 x에 대칭 이동이면은 얘가 역함수 얘기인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시다시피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로그함수니까 어, 이걸 딱 보고 요 생각을 하실 수 있으면 돼요. y는 삼의 x제곱. 자, 요것의 역함수를 생각을 하면 바로 나오죠. y는 로그 삼의 x. 자, 밑이, 어, 밑이 삼이니까 밑이 삼인 로그로 해서 쓰면 역함수다 인 거죠. 자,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요식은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한 거냐면 x축 방향으로 어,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그렇게 해서 나온 요 녀석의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을까를 보면 우리가 역함수 자체가 x랑 y랑 바꿔서 쓰는 거니까 여기서, 여기서 평행이동한 것도 이 모양에서 이, 이거 그 밑이 삼인 어, 기본형 모양을 역함수한 거에서 이 로그 함수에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걸로 생각해도 되겠죠. 엑스와이랑 바꿔서 쓰는 거니까. 그죠? 맞나요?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거다. 어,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거는 y는 로그 자, x 플러스 사, 어, 밑이 삼인데 안 썼네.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 x축으로 방향으로 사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맞나요? 자, 이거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거 자체를 역함수 할 수도 있어야 돼요. 어, 어떻게 하는 거냐면 y 플러스 사는 삼의 x 플러스 이 제곱 이렇게 자, 사를 이항해요. 왜냐면 여기서 로그의 정의를 사용을 하려면 여기가 거듭제곱만 있어야 되거든. 여기 뭐가 달려있으면 로그 정의를 사용 못 하잖아요. 이항을 하시고, 자, 여기 있는 지수 x 플러스 이는 로그로 쓸 수 있습니다. 로그 밑이 삼인 로그로 y 플러스 사 써주시고요. 이항하면 x는 로그 삼에 y 플러스 사에 마이너스 이. 그리고 xy 바꿔서 쓰면 최종적으로 이렇게 x 플러스 사 그리고 마이너스 이. 됐죠? 음. 그리고 뭐냐면 이 방법도 할 수 있고, 여러분 이 방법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거 방법을 어, 기본적으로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지수하고 로그는 역함수 관계니까 이런 식으로 바로, 바로 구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도 어, 연습을 해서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 둘 다 알아야 돼요. 알겠죠? 기본적으로는 둘 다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칭이동 했어요. 그런 다음에 또 평행이동 하려네요. 어, 이거 평행이동 합시다. 어떻게 되죠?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오만큼이고 Y축 방향으로는 사만큼이네요. 그죠? 그러면 y는 로그 삼에 x 플러스 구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그죠? 어, 그러면 어, 축은, 아, 축이 된다. 미안해요. 점근선은 진수자리가 영일 테니까 자, x는 마이너스 구, 요게 점근선이고 요 마이너스 구가 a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어, 영, b를 지난다 했으니까 영 대입하면은 로그 삼의 구, 요거 이고요. 거기다 이 더했으니까 이 더하기 이는 사, 요게 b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a 더하기 b, 마이너스 구랑 사를 더하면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에 있네요.
자, 오십오 번. 자, a가 이일 때 요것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자, 요거는 이제 수학상에서 많이 보던 그런 모양. 요거 두 개 먼저, 그죠? 요, 요렇게 두 개 말하는 거예요. 어, 좀 길게 써 있어서 헷갈리는데 요거 두 개 먼저 더하면 돼요. 통분을 하면 일 마이너스 a의 사분의 일 제곱이 되고요. 자, 이쪽은 일 플러스 a의 팔분의 일 제곱을 곱할 거고, 자, 이쪽은 일 플러스, 미안, 일 마이너스 a의 팔분의 일 제곱, 분모 분자에 이렇게 곱하는 거죠. 그럼 팔분의 일 제곱 없어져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a의 사분의 일 제곱분의 이가 되는데, 요게 이제 얘랑 더해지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더해지는 거죠. 그죠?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그러면 왠지 결과가 보이지 않나요? 자, 일 마이너스 a의 이분의 일 제곱 분의, 자, 어, 이쪽은 여기에 이제 플러스인 거 곱해지는 거니까 이 플러스, 자, 이 곱하기 a의 사분의 일 제곱이고, 자, 여기는 이에다가 요 분모 곱해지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a의 사분의 일 제곱. 이게 없어져요. 그죠? 똑같으니까. 그래서 일 마이너스 a의 이분의 일 제곱 분의 사죠. 저 결과가 보이지 않나요? <laughs> 그죠? 어, 다 둘이 통분하면은 일 마이너스 a분의, 그죠? 자, 여기는, 아, 요, 여기부터, 여기는 이제 사에다가 여기 곱해지니까 사 플러스 사 곱하기 a의 이분의 일 제곱. 자, 여기는 사에다가 이거 곱해지니까 사 마이너스 사 곱하기 a의 이분의 일 제곱. 자, 그래서 없어지고, 자, 일 마이너스 a분의 팔. 자, a가 이라고 했으니까요. 일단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팔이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오 번 이렇게 해결하시면 돼요. 오십육 번. 자, 원 위에 점 P가 이 사분면에 있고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다. 자, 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원을 하나 그리고요. X축을 좀 길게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리고 Y축, 어, Y축이 조금 삐뚤어졌어요. 자, Y축, X축. 자, 여기 원점이고요. 자, P가 이런 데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접선을 그리면, 아이고, 접선을 좀, 접점을 바꾸죠. 어, 접점은 한 요 정도. 요렇게 하면 이제 수직 같죠? 어, 수직. 그죠? 그래서 여기가 세타. 맞죠?
그래서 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어, 이거 사인 세타 구할 때 여기를 구해도 되죠. 여기가 이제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그죠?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대한 사인도 사인 세타랑 똑같으니까요. 요걸로 대체를 해도 되는데 여기가 어디랑 똑같냐면요. 여기 직각이니까 우리 이쪽 각이랑 같은 각이죠. 그죠? 맞나요? 어, 그러면 요 각의 사인, 여기가 이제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면 사인 세타면은 요 길이분의 요 길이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어, 그죠? 좀, 좀 색깔이 좀 잘 안 나오니까 요거분의 요거를 하면 되거든요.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잘 못 그려서 요거분의 요거 구하면 되는데요. 어, 답이 나와 있어요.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삼분의 루트 삼이다. 지금 보면 어, 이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뭐 요각에 대한 탄젠트거든요. 요 알파라고 하면 탄젠트 알파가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어, 이렇게 따져보면 돼요. 여기가 삼일 때, 그러니까 이거 비율이에요. 삼일 때 여기가 루트 삼이야. 그죠? 그럼 여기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여기가 이 루트 삼이거든요. 비로 따지면. 그죠? 어, 삼분의 루트 삼이 여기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그죠? 음. 그러면 사인 요각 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분의 이거 하면 되니까. 그죠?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어, 검은색으로 써야 되는데 어, 다시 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요것분의 요거니까 자, 이 루트 삼분의 삼. 괜찮죠? 그럼 요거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그죠? 이게 사인 세타와 동일하다. 그래서 정답을 일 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오십칠 번. 자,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라고 했네요. 자, 여기는 이고 여기는 사죠. 자, 밑이 사인 걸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로그 얘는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하시면 되겠고, 자, 요거는 마이너스 로그 사의 사로 보시면 되겠고, 이거 이항 합시다. 더하기가 더 좋으니까. 자, 로그 사의 x 플러스 육이고 더하기 로그 사의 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항에서 더하기로. 그러면 여기 진수, 요것도 요거 요거 곱한 거 진수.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어, 사의 x 플러스 육보다 작다. 요걸 풀면 되겠죠. 자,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그럼 여기 x제곱, 자, 여기 마이너스 사엑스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팔 엑스, 여기 사인데요. 이십사가 넘으면 마이너스 이십.
자, 요 십하고 이로 되겠네요. x 마이너스 십하고 x 플러스 이. 그러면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십보다는 작다인데, 자, 여기서 요거 확인해야 되겠죠? 진수 조건. 자, 여기 보면은 진수가 얘가 작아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요것만 하면 여기는 자동으로 영보다 크겠죠? 자, 그럼 x가 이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그쵸? 어, 그러면 여기도 요, 요거랑 요거랑 같이 해서 x는 이보다는 크고 십보다는 작아요. 그럼 정수는 삼부터 구까지니까요. 구 빼기 이를 해서 일곱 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 왜 구 빼기 이 하냐면 여기 이가 안 들어가는 거니까 구까지 중에서 이까지는 뺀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오십팔 번. 자, a는 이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 a래요. 그죠? 자, 요 c가, c라는 집합이 이렇게 생겼대요. 자, 이거 실수라고 돼 있네. 어. 자, 요거를 해석을 해야 되겠네요. 그죠? 해석을 하는데요. 뭐냐면 x를 a제곱했을 때 요게 된대요. 그러면 x는 이것의 a제곱근, 그죠? 됐나요? 자, x는 다시 x는 뭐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십의 a제곱근인데 그것 중에서 실수인 거예요. 그것 중 실수인 것인데요. 그죠? 근데 그 개수가 두 개래. 원소가 두 개라고 했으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 실수인 것인데 그 개수가 두 개 되려면, 자, 얘가 뭐여야 돼요? 얘가 양수여야 되고요. 얘가 뭐가 돼요? 짝수여야 되겠죠. 맞냐? 양수의 짝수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이 두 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나요? 어. 좋아요. 그러면 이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십이 양수여야 되니까, 자, 이거 마이너스 곱합시다. 자, a제곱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인수분해 a 마이너스 십이네요. 십. 그리고 a 플러스 일. 그러면 자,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데요. 어차피 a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다시 쓰면 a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은, 그죠? 어, 자연수 중에서 짝수여야 돼. 그러면 이, 사, 육, 팔 해서 네 개. 정답을 이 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오십구 번.
자, 세타 범위 나와 있고요. 자, 동경이 원점의 대칭이라고 되어 있네요. 모든 각의 크기의 합. 자, 이런 거는 그려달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걸 더할지 뺄지를 결정을 하는데, 이게 이제 익숙해서 바로 알겠다 하시면은 그냥 하셔도 상관없는데요. 처음에 공부할 때는 그려주세요. 원점의 대칭이니까 이렇게 일직선을 이루는 거죠. 반대 방향으로. 그러면 요각이랑 요각을 빼면 파이, 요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빼서 파이, 요거 그리는 거 이쪽에다 치웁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걸 빼면 되겠죠? 그죠? 어, 왜 색깔이 왜 바로 안 바뀌었을까? 자, 육 세타고요. 빼면. 자, 그거는 어떻게 된다고? 자, 이 파이 n, 요거는 뭐야? 몇 바퀴 돌고, 몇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백팔십 도 파이. 자, 여기는 n은 뭐다? 정수다. 몇 바퀴인가 돌고 파이만큼 차이 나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육으로 나눠서 세타를 구하면 세타는 삼분의 파이 n 더하기 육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세타 범위 이러니까 자, 써주면, 범위 써주면 이렇고, 자, 육분의 파이 빼주고요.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n, 자, 육분의 오 파이. 자, 파이분의 삼 곱하면 돼요. 자, n이 되고 파이분의 삼, 파이 약분, 삼 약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건 계산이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파이분의 삼, 파이 약분, 삼 약분, 이분의 오. 요런 거는 간단하니까 하시고요. 자, 그럼 n은 정수니까 영, 일, 이 요렇게 세 개가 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다가 영, 일, 이를 더 넣어서 영 넣으면 육분의 파이, 자, 일 넣으면 이렇게 씁시다. 삼분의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 자, 이 넣으면 삼분의 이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쓰시면, 자, 이거 두 개가 파이고요. 요렇게 세 개가 이분의 파이니까요. 육분의 삼이면 이분의 파이. 그래서 이분의 삼 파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을 삼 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육십 번. 자, 이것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 뭐 만족하는 자연수 K값이라고 했는데요. 자, 보니까 밑이 어, 삼, 삼 똑같으니까 이거는 밑변환을 통해서 로그 오에 사십구로 쓸 수 있겠고요. 자, 요거는 얼마하고 얼마 사이니 했을 때, 자, 오의 제곱이 이십오니까 로그 오의 이십오랑 세제곱은 백이십오니까 로그 오의 백이십오 사이. 즉 얘가 삼이고 얘가 이.
이와 삼 사이니까 이게 정수 부분. 그죠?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은 여기서 이를 빼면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면 자, 써볼게요. A는 이, 자, B는 로그 오의 사십구에서 이를 빼요. 인 거죠. 네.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 봅시다. 자, 분모는, 분모는 어차피 얘네들이 더하는 거는 로그 오의 사십구가 그대로 되는 거고요. 로그 오의 사십구. 자, 분자는 여기서 이걸 빼는 거니까요. 아이고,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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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요. 그럼 이에서 이, 마이너스 이 빼니까 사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로그 오의 사십구. 자, 요 사를 로그 오의 오의 네 제곱으로 쓰면요. 분모는 로그 오의 사십구고요. 분자는 로그 오의, 자, 오의 네 제곱을 사십구로 나누는 것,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 밑변환 할 거예요. 밑이 같으니까 로그 사십구에 여기가 사십구분의 오의 네 제곱 이렇게 쓸 거고요. 자, 요거는 이제 오의 네 제곱이니까 이거 따로 분리, 요거 분, 분자 분모 따로 분리 뺄셈이죠. 여기가 사 로그 사십구에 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그럼 마이너스 일은 맞춰줬고, 어, 여기 칠로 쓰라네. 칠. 아이고, 칠로 써야 되는구나. 사십구를 칠의 제곱으로 바꿉시다. 이 앞으로 보내면 여기가 이 로그, 그러니까 이게 이분의 일로 가는 거니까, 그죠? 분모로 가는 거예요. 요거, 요거 어디로 간다고? 분모로 가는 거야, 분모로. 어, 그래서 칠에 오 마이너스 일. 그럼 k는 요거 올려줘야겠네요. 어, k는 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다. 그래서 정답을 사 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